안녕하세요. 멤버들을 수호하는 리더 수호입니다.
하는 법도 잊었고 배려하는 마음도 잃었고 등을 돌린 채로 살아가기 바쁜 걸.
나올 듯 완벽한 아름다움, 꿈 같은 황금 비율. 그녀의 싱그런 머릿결, 대리석 같은 피부결, 초현실적인 거울.
서울가요대상 신인상 이렇게 큰 상 주신 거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눈앞의 situation 이해 못해 못해 모란다리 나를 물려 널 가질 수 없다고.
이렇게 큰 상 주신 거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수환 선생님, 그리고 SM 식구들, 그리고 스태프분들, 엑소 멤버들, 부모님들, 그리고 엑소 팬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이수환 선생님, 그리고 엑소 선배님들, 식구분들, 그리고 저희 사랑해주시는 엑소 팬 여러분들, 부모님들.
Yeah. Okay. 나만을 바라보면서 절대 널 버리지 않아도 베이비.
이름을 부르고 너의 손을 잡아도 되는 날 웃어지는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특히 우리 멤버들한테 고맙다는 말 꼭 하고 싶은데 우리 멤버도 우리끼리 똘똘 뭉치자. 엑소 사랑한다!
손꼽아 기다리던 Just like the Christmas day.
Hello hello 오직 그것만 바라. 그녀의 사랑 하나뿐인걸. Hello hello 오직 그것만 바라. 그녀의 사랑 하나뿐인걸. 빠진 숨으로 70대 후에 전율 그리고 한처럼 잠깐 빛났다. 잠시 세상을 밝혔다.
온 세상을 마치 내 것처럼 나에게 보여주고 떠났다.
네, 오늘 먼저 이렇게 큰 상 주신 M 카운트다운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 사랑해주시는 많은 분들, 우리 엑소 팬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스승의 날인데 이수만 선생님 정말 감사드리고 이 은혜 정말 잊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사랑한 우리 엑소 멤버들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구호가 We are one인데 이 구호처럼 자신만이 아닌 함께하는 우리를 생각하는, 우리 엑소를 생각하는, 우리 엑소 팬을 생각하는, 우리 엑소 팬 여러분들을 생각하는 엑소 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e are one! 엑소 사랑하자!
나를 나로 존재하게 해. 내 세상은 오직 You're the one, you're the one. 빛나는 것들을 만나 내 안에 진짜를 봐봐. 빠져들었고 출구 따윈 없었고 결국엔 제자리 또 길을 잃어가. So tonight 달 끝까지 달려가 볼까? Yeah, yeah, yeah. 내 지구를 두고 Love me. Hey, tender love, tender love, baby. Give it to me. Tender love.
Just love me right, baby, love me right. Oh, 내게로 망설이지 마. 넌 내 내 universe. Just love me right. 내 우주는 전부 너야.
난 말할 테지만 의심이 들어요. I sing for you. 그대 품에 머리칼을 부비고 안기고 싶은 건데 말이죠. 불공평해 이기적인 거니.
그만해.
너의 눈 너의 코 너의 입은 봐도 봐도 계속 예쁠 걸.
넌 불공평해.
두드릴 테니 날 들여보낼래. You got me gone crazy. 왜 심장이 뛰네. 너와 나의 평행선 넘어 넘어 I don't mind. 너와 나 이곳에 keep on coming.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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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모든 게 바뀌어. Oh yeah. 오늘부터 눈빛도 다 알라. 세상이 바뀌어 밤하늘의 눈빛.
Lipstick shots so wine 그 color.
좋고 지금 정말 떨리고 정말 설레기도 하면서 우리 엑소엘에게 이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상황 중단한다는데.
추억 하나 만들어주자. 다시 바꾸다!
지금 너 잘하는가 보다.
푸르른 그림 꿈에도 그린 행복을 내게서는 찾았어. 서로를 모른 서러운 모든 지나간 시간들은 잊고서 너무 큰 행운 너라는 heaven 영원토록 머물러 있고 싶어. 사라져버린 스쳐갈 뿐인 꿈이 아니라. 부르고 나면 널 다시 볼 수 있을까? 너와 함께 춤추고 네 입술에 입 맞추던 노래 지켜주는 별이 되고파. 보이지 않는 그곳에서라도 낮에 뜨는 별, 널 지키는 별, 보이지 않아도 다 보이지 않아도 고요한 밤이야 널 위한 밤. 우린 We going go go
밥.
지쳐버리는 그날이 오면 기억해 baby. 아름다웠던 우리 이 음악을 통해 에이, 같이 한 목소리로 노래할 강해지는 걸. Turn the music on 나나나나. 좋아할까 나와 같은 마음일까? 내가 먼저 더 다가가 볼까? 그러다가 멀어질까? 그저 삼킨 말 신뢰해도 될까요 나? 노랫소리만 그 머리를 채워
날 맞게 떨어져 dinner so fine. 이 익숙한 저녁 식사 keep it fine. 무감각해져가 So gonna be so
축하합니다! 석 달 동안 쓰레기 귀환 뽑느라 정말 고생 많았어요. 다음 사람 위해 짐은 최대한 빨리. Please.
내 얘기를 들어주는 유일한 친구였어.
보기만 해도 되게 마음이 아프고 감싸주고 싶은 그런 캐릭터인 것 같아요.
삶의 끝이 여기가 아니면 감사하는 내가 최후의 없는 남자. Baby girl, 아침을 설레게 하는 모닝콜, 매일 봐도 보고 싶은 맘인걸. 내 마음이 느껴지니 느껴지니 나를 감싸는 유일한 나만의 say 널 바라보게 돼.
팬들 거의 9월달 여름부터 사실 기다리시고 있던 거 알고 있었는데 <laughs> 다 알고 있어요. 다 봤는데 뭐 오늘인가? 오늘 티저 나오나? 오늘 보름달 떴으니까 나오나? 다 알고 있어요. <laughs> 근데 그때 나오지 않았죠, 아쉽게도. 그렇지만 그거 다 보면서 저희가 진짜로 조금 더 좋고 나은 모습 보여드리고 싶어서 되게 좀 시간이 걸렸던 것 같아요.
비틀려버린 love and hate, 아름다웠던 기억들. It's the love shot. 무뎌진 감정들에 서서히 익숙해져가.
I want you, want you, I want you.
날 안다고 I don't think so. 뭐든 내게 파고들어 I don't think so. 넌 내 눈을 가려 I don't think so. 진실들을 덮어. 그래 너와 행복했었던 시간들을 알아.
저는 계속 꿈꿀 거예요. 후가 있고 여러분들도 함께 꿈꾸고 함께 계속해서 청춘이었으면 좋겠고 계속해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엑소엘은 영원할 거라고 저는 믿어요. 믿어도 되죠, 여러분?
네 맘을 두드리는 내 사랑 내 사랑. You're my dream, you're my dream, You're my dream, you're my dream. 넌 내 사랑, 넌 내 사랑..